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동차 중고부품 전문매니아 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더뉴 아반떼 에이디 헤드램프입니다. 자, 이 더뉴 아반떼 에이디 헤드램프는요, 일반 projection 헤드램프하고 사구 projection 엘이디 라이트, 이렇게 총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적용 시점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적용이 되고요. 자, 이 라이트를 다른 말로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오 세대 헤드램프라고도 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, 지금 보시는 제품은, 어, 일반 projection 할로겐 헤드램프입니다. 자, 제품 구성에 대해서 잠깐 저하고 같이 볼게요. 자, 제품 구성을 보시면 이 기역자로 보이시는 이 부분, 이 부분이 주간 주행등, 다른 말로 데일라이트, 디알엘이라고 그러죠. 예, 주간 주행등이고, 어, projection 요 꼬리, 여기가 projection 있는 부분이 헤드라이트를 관장하는 부분입니다. 자, 이 라이트의, 이 라이트의 특징은요, 이 하나의 전구로 상향과 하향, 하향 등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이 라이트의 특징입니다. 이 라이트를 다른 말로 function, high function 헤드라이트라고도 하는데요. 자, 보시면 이 전구 하나로 이 projection 안에서 상향등과 하향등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존에 있는 라이트들은 상향과 하향을 별도로 두었습니다. 별도로. 별도로 두었는데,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상향등과 하향등을 이 전구 하나로만 가지고 이 projection 안에서 상향등과 하향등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이 라이트의 특징입니다. 이 상당히 진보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라이트죠. 자, 뒤쪽 면을 한, 뒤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쪽에 보시면 예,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전구를, 라이트 전구를 바꿀 수 있는 이런 캡도, 여기 캡을 열어보시면 안에 전구가 있죠. 예, 사용을 하시다가 라이트 전구가 나가면 이렇게 교체도 가능하시고, 자, 이 데일라이트, 데일라이트를 관장하는 이 엘이디, 예, 이 제품을 빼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전구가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더뉴 아반떼 에이디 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자동차 중고부품 전문 매니아 찐이었습니다.